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부부 사이가 점점 소원해지고 함께 있는 시간이 어색하게 느껴지거나 예전처럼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게 어렵다고 느끼신 적 말이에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몸도 예전 같지 않고 마음도 쉽게 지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성생활도 멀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이게 정말 자연스러운 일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몰라서 포기하고 있는 걸까요? 한 조사에 따르면 60세 이상 한국인 부부 중 58%는 성생활이 단절되었거나 거의 하지 않는다고 응답했습니다. 하지만 그중 절반 이상이 다시 성생활을 회복하고 싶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죠. 이처럼 많은 분들이 속으로는 성생활에 대한 욕구와 애정을 간직하고 있지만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혹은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이유로 스스로 문을 닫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성생활은 단지 육체적인 행위만이 아니라 부부 사이의 소통이자 애정의 표현이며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60대 성생활 정말 끝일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60대 이후 성생활을 건강하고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전략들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 사례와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성생활을 회복하고 싶은 분, 혹은 더 건강하고 행복한 부부 관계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분명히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우리가 왜 성생활을 포기하게 되는지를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보통은 신체적인 이유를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남성의 경우 발기력이 약해지고 여성의 경우 질건조나 성욕 저하 등의 변화를 겪게 됩니다. 하지만 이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생리적인 변화일 뿐이며 반드시 성생활을 중단해야 하는 이유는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기에는 육체적 성능보다는 감정적 교감, 친밀감, 정서적인 안정감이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즉, 성생활의 방식만 바꾸면 충분히 즐겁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 전략은 몸에 대한 이해와 준비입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이에 맞는 방식으로 성생활을 조절하면 훨씬 더 편안하고 깊은 교감을 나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질 건조가 생기기 쉬운데 이럴 때는 윤활제를 사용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수용성 윤활제나 천연 오일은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성관계 시 불편함을 줄여주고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또한 성관계 전후에 충분한 수분 섭취와 가벼운 스트레칭도 근육 긴장을 완화시켜 몸을 보다 편안하게 해줍니다. 남성의 경우 발기력이 약해지면서 자신감을 잃는 경우가 많은데 이 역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럴 때는 의사의 상담을 통해 적절한 보조제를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부끄러움이나 체면 때문에 문제를 방치하지 말고 이를 하나의 건강 문제로 인식하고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자세입니다. 또 과도한 기대보다는 상대방과의 교감을 더 중시하는 태도 역시 중요합니다. 성생활은 상대방과의 감정적 연결을 위한 도구이며 반드시 특정한 형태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두 번째 전략은 소통과 감정 교류의 회복입니다. 많은 부부가 시간이 지날수록 대화를 줄이고 감정을 나누지 않게 됩니다. 이는 성생활뿐 아니라 전반적인 부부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성생활은 감정의 연장선에 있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고 감정을 공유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부부가 다시 감정을 나누고 서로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가장 간단한 방법은 하루에 한 가지 칭찬하기입니다. 작은 것이어도 좋습니다. 오늘 예쁘다고, 음식을 맛있게 했다고, 함께 산책해서 좋았다고, 이런 말들이 부부 사이의 정서를 되살리고 신체적 접촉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줍니다. 감정 교류에는 스킨십도 매우 중요합니다. 꼭 성관계를 하지 않더라도 손을 잡거나 어깨를 토닥이거나 함께 누워서 서로의 온기를 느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정서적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60세 이상 부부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스킨십을 나누는 부부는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삶의 만족도가 30% 이상 높았으며 스트레스 수치도 낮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감정을 나누는 작은 행동 하나가 성생활은 물론이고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전략은 새로운 성생활의 방식 찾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이전과 같은 방식의 성생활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억지로 예전 방식을 고수하기보다는 새로운 방식을 함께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성생활의 시간을 밤에서 아침으로 바꾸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침에는 상대적으로 피로가 덜하고 몸이 더 가볍기 때문에 성적인 반응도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또 성생활의 횟수보다는 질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짧더라도 서로 만족할 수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습니다. 더불어 다양한 방법으로 스킨십과 애정을 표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함께 목욕을 하거나 음악을 들으며 서로를 마사지해주는 등의 활동은 신체적 접촉을 자연스럽게 유도하고 성적인 긴장감도 낮춰줍니다. 특히 마사지는 서로의 몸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며 신뢰감과 편안함을 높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성생활은 단지 하나의 행위가 아니라 부부 사이의 전반적인 신뢰와 애정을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다양한 방식으로 확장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실천들은 단순히 성생활을 회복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부부가 다시 친밀감을 회복하고 서로에 대한 애정을 다시 확인하게 되며 무엇보다도 자신에 대한 자존감도 높아지게 됩니다. 성생활은 단순한 욕구 해소가 아니라 삶의 활력을 유지하고 서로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의 성생활은 더 이상 성공과 실패의 문제가 아니라 함께 나누는 시간 그 자체에 의미를 두는 것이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그래도 나이 들면 성생활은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하십니다. 물론 성욕은 나이가 들수록 서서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나타나는 현상은 아닙니다. 실제로 70대에도 성생활을 활발히 유지하는 부부들이 적지 않으며 성적 만족감을 오히려 더 깊이 느끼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나이 들어서의 성생활은 젊을 때와는 다른 깊이와 의미를 갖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열정보다는 배려, 존중, 정서적 유대감이 중심이 되는 관계로 진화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68세의 박정희 씨 부부는 결혼한 지 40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한 달에 두세 번은 성생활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박정희 씨는 이제는 그 시간이 단지 육체적 욕망 때문이 아니라 서로를 확인하고 사랑을 표현하는 시간이 됐어요 라고 말합니다. 특히 그녀는 폐경 이후 질건조로 불편함을 겪었지만 병원에서 상담을 받고 윤활제를 사용하면서 문제를 극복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남편 역시 발기력이 예전 같지 않아 처음엔 위축되었지만 성생활을 꼭 특정한 방식으로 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감정을 나누는 것에 집중하면서 만족도가 오히려 높아졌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72세의 김형수 씨가 있습니다. 김형수 씨는 아내와 오랜 시간 대화를 하지 않으면서 부부 사이가 점점 멀어졌지만 어느 날 우연히 함께 본 다큐멘터리를 계기로 서로의 욕구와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조심스러웠지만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깊어지면서 다시 자연스럽게 손을 잡고 스킨십을 시작하게 되었고 지금은 성생활도 회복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용기더라고요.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용기, 그리고 내 감정을 솔직히 말할 용기요. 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60대 이후의 성생활은 충분히 다시 회복될 수 있고 오히려 더 깊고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부끄러워하지 않는 태도, 그리고 건강한 관심과 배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나이가 들면 성생활은 당연히 줄어들거나 멈추게 된다고 배워왔지만 이제는 생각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성생활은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하나의 소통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오늘 배운 세 가지 전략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몸의 변화에 맞는 준비를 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적극적으로 대응하세요. 두 번째, 부부 사이의 감정을 다시 나누고 작은 대화와 스킨십으로 정서적 유대를 회복하세요. 세 번째, 성생활의 방식에 유연성을 가지며 새로운 형태의 친밀감을 함께 찾아가세요. 이 방법들은 모두 어렵거나 부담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오늘 저녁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며 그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부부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용기를 내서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그 한 걸음이 부부 관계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여러분도 그 첫걸음을 시작해 보시겠어요? 지금까지의 오해와 포기를 내려놓고 다시 사랑을 표현하고 감정을 나누고 삶의 활력을 되찾아보세요. 여러분의 성생활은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가 더 깊어지고 풍성해질 시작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지는 않으셨나요? 이 나이에 성생활을 이야기하면 누가 뭐라 하지 않을까? 창피한 일은 아닐까? 사실 우리 사회에서는 나이 든 사람들의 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꺼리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편견일 뿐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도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모든 연령대에서 성적 건강은 중요한 삶의 요소이며 나이에 관계없이 존중받아야 할 권리라고 말이죠. 이제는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라 당당히 말하고 서로 존중하고 함께 고민하며 해결해 나가야 할 일입니다. 성생활은 단순히 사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로 건강, 우울증, 자존감, 부부관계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성생활을 유지하고 있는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낮고 삶의 만족도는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결과입니다. 또한 성생활은 면역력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성관계를 규칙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면역세포가 활발하게 움직이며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높다고 나타났습니다. 성적인 활동을 통해 몸 전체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엔도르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전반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성생활은 단순한 욕구가 아니라 건강관리의 일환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생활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것은 단지 부부 사이의 친밀감을 넘어서 개인의 삶을 더욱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생활을 실천하는 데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심리적인 장벽을 넘는 것입니다. 나는 나이가 많아서 이제 그런 건 끝났어 라는 생각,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불안감, 그리고 몸이 불편하니 그냥 포기하자 는 체념이 바로 그 장벽입니다. 이 심리적 장벽을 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기 긍정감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나는 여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감정을 표현할 권리가 있으며 부부로서 서로 사랑을 나눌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자기 긍정감은 하루아침에 생기지는 않지만 매일 조금씩 자신을 돌보고 나를 인정하는 습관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나는 사랑할 수 있는 존재다. 라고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이런 작은 습관이 쌓이면 생각보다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또 과거의 후회나 상처에 머무르기보다는 지금의 나와 지금의 배우자와 함께 앞으로 어떤 시간을 보낼 수 있을지에 더 집중해보세요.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현재와 미래는 우리가 얼마든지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공동의 취미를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함께 산책을 하거나 음악을 들으며 차를 마시거나 같은 TV 프로그램을 보며 이야기를 나누는 등의 활동은 정서적인 교감을 더욱 풍성하게 해줍니다. 이러한 교감은 성적인 친밀감으로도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즉, 성생활을 위한 성생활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과정 속의 성생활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실제로 한 부부는 은퇴 이후 함께 그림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부부 사이가 매우 가까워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림을 함께 그리며 서로의 시선을 이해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대화가 많아지며 손을 잡고 눈을 마주치며 웃는 시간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상에서의 친밀감이 회복되자 자연스럽게 성생활도 다시 이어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성생활은 따로 떨어진 행위가 아니라 생활 전반의 친밀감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까지 소개한 전략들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신체적인 변화를 인정하고 이에 맞는 준비와 조치를 하세요. 둘째, 감정 교류와 정서적인 연결을 회복하세요. 셋째, 성생활의 형식을 고정하지 말고 새로운 방식으로 유연하게 접근하세요. 그리고 넷째, 자기 긍정감과 자신감, 그리고 삶의 활력을 회복하는 활동을 통해 심리적 장벽을 넘어서세요. 여러분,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조금씩 바꿔나간다면 여러분의 삶은 훨씬 더 풍요롭고 따뜻하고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구도 여러분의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듯 여러분의 성생활도 여러분만이 지켜낼 수 있는 소중한 부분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마음을 열고 자신에게 솔직해지며 파트너에게 다가가 보세요. 나도 다시 사랑받고 싶다. 우리가 함께 웃고 싶다. 는 그 마음, 그 한마디가 부부의 인생을 다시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맞이하는 여러 변화 중 나이 듦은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하지만 그 변화가 감소나 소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새로운 관계, 새로운 방식, 새로운 깊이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어야 합니다. 성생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더 이상 예전 같지 않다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몸과 마음에 맞는 방식으로 다시 설계하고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외로움이나 공허함 혹은 아쉬움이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고 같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희망을 얻고 다시 시작할 용기를 내게 될 것입니다. 나이 들었다고, 몸이 불편하다고, 혹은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다고 해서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언제든 바꿀 수 있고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며 우리 부부는 이미 너무 멀어졌어라고 생각하셨다면 그 또한 괜찮습니다. 관계는 단숨에 회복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 하나, 오늘 저녁에 나눌 따뜻한 말 한마디, 상대의 손을 가볍게 잡는 그 행동 하나가 관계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말 한마디, 시선 하나, 웃음 하나로 그 거리를 줄여보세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 인생의 두 번째 봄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여러분이 꼭 실천해 보셨으면 하는 몇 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매일 아침 자신에게 긍정의 말을 해보세요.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내 삶을 즐길 자격이 있다는 확신을 갖는 것이 모든 변화의 시작입니다. 하루에 10분이라도 파트너와 눈을 마주치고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대화가 어렵다면 산책을 함께 하거나 음악을 듣거나 함께 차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서로의 손을 잡고 스킨십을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더라도 그 따뜻한 온기가 마음의 빗장을 열게 할 것입니다. 또한 몸의 변화가 불편하게 느껴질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병원에서 상담을 받거나 안전한 윤활제나 건강 보조제를 사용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당연히 필요한 조치입니다. 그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음에 초점을 두지 않고 지금이 더 좋다는 마음이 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시작입니다. 오늘이 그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부부관계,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건강한 성생활은 지금부터 얼마든지 다시 꽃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꽃은 여러분이 매일 조금씩 물을 주고 빛을 비추고 따뜻한 손길을 전할 때 더욱 아름답게 피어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그런 첫걸음이 되어드렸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이 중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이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실용적이고 따뜻한 정보들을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함께 걸어가 보지 않으시겠어요? 여러분의 삶은 지금부터 더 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도 괜찮고 앞으로도 더 좋아질 것이다. 여러분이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